안녕하세요. 청두 주인장입니다. 어, 제가 지금 이 시간에 지금 오전 열한 시 십칠 분이거든요. 지금 주문이 한 건도 없어요. 제가 이 시간에 여기 포스 앞에 앉은 적이 거의 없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계속 노트북 켜놓고 있는데, 어, 일단은 혼자 있다 보니까 갑자기 이거 유튜브 키니까 울컥하는데, 지금 자영업자 불경기인 거를 지금 너무 실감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제가 지금 일주일 동안 진짜 계속 소리 높여서 계속 배민이랑도 싸웠던 게, 저희가 우리 가게 클릭이라는 그 광고 기능을 최대 맥시멈으로 잡아놨는데, 저희, 저희 상권에 심지어 저희 가게, 가게 그 이제 주소를 해놔도 저희 매장이 청량리점이 상위 노출이 일주일째 한 번도 안 됐어요. 광고를 끄고 봤는데 광고를 끄나 키나 똑같아요. 그게 지금 일주일째 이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지금 우리 가게 클릭이라는 건데, 지금 노출, 노출수가 지난 토요일까지 거의 정말 도달, 도달했죠. 정말 바빴거든요. 월요일부터 지금 반토막이 났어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제가 이거에 관련해서 이제 배민 본사에 이제 전화를 월요일부터 계속 고객센터밖에 할 수가 없으니까 고객센터에다 전화를 하면 계속 똑같은 말만 해요. 그냥 랜덤이다. 네, 랜덤이기 때문에 자기네는 알 수가 없대요. 그래서 그러면 이거 관련해서 그 좀 확실하게 대답을 해주실, 대답을 해주실 그런 분을 연결을 해달라고 월요일 동안 계속 얘기를 하는데 계속 그냥 랜덤이고 주문량과 찜수에 따라서 뭐 운영 시간 준수를 하고 그런 얘기만 계속 저한테 돌아오는 건 그것밖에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제가 너무 답답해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우리 가게 클릭이 왜 우리 상권에서 마저 지금 노출이 안 되는 건지, 아니면 진짜 이거 우리 뭐 계엄 이후로 진짜 불경기 진짜 실감하는 건지 정말 너무 답답해가지고 배민도 진짜 너무 원망스럽고 그런 실정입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청두 너무 지금 제일 안 좋은 상황이에요. 너무 답답해서 유튜브를 켰고, 아시는 분이 있으시면 댓글을 좀 달아주시면 좀 감사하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 우는 소리에서 죄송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